십이월 달 신상입니다. 크리스마스 느낌이 완전 가득 나는 원단을 이용해서 만든 지퍼 파우치예요. 여기에 크리스마스 곰돌이들이 이렇게 있고요. 색상은 총 두 가지고 크리스마스 느낌이어서 지퍼를 크리스마스 느낌 나게 해봤어요. 초록색, 빨간색. 이거는 제가 지금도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게 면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생각보다 꽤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. 그냥 다 때려 박을 수 있는 느낌? 음, 그다음에 요즘 쓰는 거. 그리고 제 완전 애착 쿠션, 물티슈. 공방 수업 갔을 때 제가 만든 걸 달아줄 라벨 또 챙겨 다닙니다. 그리고 이거 피. 요즘 제가 바르는 립스틱 맥 루비우입니다. 그리고 연필, 그리고 뭐 렌즈, 통 이런 게 다 들어가요. 소개해드릴 신제품. 너무 귀여운 원단의 파우치입니다. 이게 이 지퍼 파우치보다는 조금 더 훨씬 많이 들어가고요. 스트링 파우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지퍼 파우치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뒷면에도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원단이 자세히 보시면은 골덴 형식의 코드류이 재질이거든요. 오, 안에는 노란 색깔, 이 아이는 파란색, 그리고 요거는 블랙인데 스트링에다가 포인트를 줘가지고 크리스마스 느낌을 냈고요. 혹시나 만약에 요거에다가 검은 색깔 스트링을 원하시면은 어, 해드릴게요. 그 메모에 작성해주시면. 요 지퍼 파우치는 제가 좋은 가격대에다가 그 업로드를 할 거여서 크리스마스 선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선물로 지인들한테 하나씩 드릴 수 있도록 아주 간편하게 만들어서 어, 간단하게 선물용으로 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제가 보여드린 요 크리스마스 제품들은 계속 올라가는 제품은 아니고 크리스마스 한정이기 때문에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느덧 구독자 천 명 돌파한 지가 꽤 되었어요. 구독자 천 명을 넘긴 게 전부 이제 구독자분들 덕분인데 제가 감사 인사를 제대로 전해드리지 못했지 뭐예요. 그래서 이번에 크리스마스 제품도 나오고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미니 이벤트를 해볼까 합니다. 아무도 관심 없고 신청 안 하면 어쩌나 걱정이 앞서는 이벤트이지만 한 분이라도 신청을 하시겠지 하는 마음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저의 모든 구독자분들은 신청이 가능하고요. 댓글에 참여한다 라는 댓글만 작성해주면, 어, 참여 완료예요. 총 일곱 명에게 크리스마스 지퍼 파우치, 요거 새로 만든 지퍼 파우치를 선물로 드릴 거예요. 자세한 건 제가 더보기란에 작성해 둘게요. 그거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